지금 비제이분들 되게 많이 와 계세요. 어, 비제이를 알아보는 방법은 이제 좀 얘가 터득을 했다? 비제이는 있잖아. 그냥 카메라를 들고 다니지 않고 요렇게 들어. <laughs> 자, 가봅시다. 아, 김세라님, 아까 인사 나눴던 김세라님 계시고요. 어? 저 아프리카티비 케빈님 아니십니까? 혹시 인터뷰 되나요? 야, 진짜 그 어떤 비제이하고도 제가 인터뷰하면서 이렇게 줄 안 섰는데 대표님하고 인터뷰할 땐 줄을 서야 되네요. 네, 줄 한번 서볼게요.
저도 그 옆에 줄을 좀.
<laughs> 안녕.
그 다음 차례로 인터뷰를.
네, 네, 좋아요, 좋아요. 자, 지금 대표님하고 인터뷰하는 줄 쓴 거예요, 여러분. 제 옆에는 지금 모델 김세라님. 아, 김세라님 조금 뒤에 가서 쓰라고? <laughs> 아니, 내가 앞에 가서, 그래, 그래. 아니, 농담이에요. 일로 오세요. 네. 대표님, 안녕하세요.
아, 저번에 바, 봤죠? 우리 지역 간다면.
네, 저 이아나예요.
네네네네.
반갑습니다. 헉, 여러분 봤어요?
방송하는 거예요?
저 이아나 기억하고 계셨어요.
아, 네네.
자, 아프리카티비 비제이 대상 이천십육 년입니다.
네네.
사실 인터넷 방송으로 이렇게 대상까지 한다. 세계적으로도 되게 유례없는 일이라고 하더라고요.
아, 그러, 그렇죠.
오늘 컨셉이 있다면요?
오늘 컨셉은요. 오늘 컨셉은 사실 비제이들이 상을 받지만, 어, 유저가 주인이고, 어, 유저가 이끌어가는 새로운 미디어 플랫폼. 아, 그것에 대한 실질적인 어떤 변화? 아, 그런 걸 얘기할 거예요. 아.
이천십육 년에는 사실 아프리카티비가 되게 많은 매를 맞기도 한 한 해인 것 같아요.
<laughs> 엄청 맞았죠?
변화도 좀 많았고 엄청 맞았고.
엄청 맞았죠?
근데 사실 이 매라는 게 맞으면 맞을수록 맷집이 세지잖아요.
네네.
자, 이렇게 세진 맷집으로 어떤 이천십칠 년 준비하고 계신가요?
이천십칠 년엔 보다 본질적인 거에 그 집중을 해서, 아, 정말로 우리 유저들을 위한 하나하나, 그리고 우리 비제이들이 더 커갈 수 있는 하나하나를 바닥부터 해서 다지면서, 아, 모든 것을 내려놓고 열심히 하겠습니다.
아, 대표님, 자, 마지막으로 우리 아프리카티비를 시청해주시는 시청자분들께 대표로서 한마디.
네네. 네.
<laughs>
아, 사실은 그냥 저는 형식적인 대표일 뿐이고 아프리카티비 주인이 여러분들이잖아요. 그러니까 많이 욕도 해주시고, 예, 저, 저는 그게 좋아요. 우리 그, 우리 고딩 아들도 포함해서 우리 유저들이 수길이 형, 수길이 형 하고 그냥 이렇게, 왜냐하면 아프리카티비는 누구나 동등해요. 나이, 뭐, 무슨 빈부, 뭐, 모든 걸 떠나서, 그러니까 누구나 또, 어, 평등하게 존중받는 세상, 그게 아프리카티비니까 여러분들 많이 의견 주시고, 여러분들이, 어, 저를 혼내고, 어, 의견을 주실수록 저희가 더 발전하는 거니까, 그래서 여러분들이 주인이 되고 여러분들의 꿈을 이루어갈 수 있는 세상으로 아프리카티비 열심히 만들겠습니다.
대표님도 혹시 아프리카티비 사랑하는 비제이 있으신가요?
아, 저는 많죠.
혹시 즐겨찾기에 이아나 들어가 있습니까?
즐겨찾기 이아나, 아, 안 들어가 있는 것 같아요.
제가 아직 채팅창에서 한 번도 못 본 것 같은데 말이죠. <laughs>
네네. 왜냐하면 제가 오백 개 이상의 지금 안 돼서 누구를 삭제해야 되나 고민을 하고 있어요.
아, 그럼 그 누군가가 나가고 이아나 좀 꼭 부탁드립니다.
오늘 줄자 타겠습니다.
<laughs> 대표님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아프리카티비의 수장 케빈님, 서수길 대표님과 함께했습니다. 여러분, 어, 역시.